호텔도 이제 공동구매하세요. 호텔 공동구매 builder 플랫폼 BiddingStay. 국제회의, 국제세미나, 전시회, 단체 기업 호텔 공동구매 시 공동구매 솔루션 필요. 이제 BiddingStay에서 무료로 이용하세요.
안녕하세요. 3개월 후에 개최되는 국제회의 때문에 연락했습니다. 객실이 있는지요?
네, 고객님. 몇 분이서 머무르실 건가요?
500명입니다.
죄송합니다. 지금 남는 객실은 없으세요. 다음에 이용 부탁드립니다. 불편을 드려 죄송합니다. 국제행사 진행 시에 의전이나 행사 진행 등에는 큰 문제가 없으나 행사 참가자들의 편의 호텔 예약 대행은 오프라인으로 진행하다 보니 현재 문제가 많아 고민 중입니다. 국제행사에서 참가자들에게 숙박의 편의성 제공을 위해 많은 인력을 투입해야 함에 따라 비용이 소모돼 객실 가격이 높아짐은 물론 참가자들이 불편하게 예약 신청서 작성 후 메일 전송, 신청서 작성 시 본인의 신용카드 정보 노출로 불안, 24시간 예약 불가, 다양한 언어 미지원 등 많은 불편함이 현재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BiddingStay. 우선 다수의 국제 행사들이 모여서 호텔 입찰을 공동으로 진행함에 따라 더 저렴한 가격으로 객실을 소싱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호텔 공동구매 주관자별로 호텔 구매 페이지를 builder 방식으로 쉽게 개설하여 무료로 이용할 수 있도록 온라인 플랫폼을 개발해 제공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BiddingStay 이용 흐름은 다음과 같이 진행됩니다. 첫째로 단체별 공동구매 페이지를 개설하는 것을 살펴보겠습니다. 해당 단체에서 스스로 전용 공동구매 페이지를 고유 URL과 함께 개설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행사별 객실 입찰을 진행하는 단계입니다. 공동예약 행사가 개설되면 해당 행사가 개최되는 지역의 호텔들에게 자동으로 이메일과 SMS를 통해 입찰 참여 안내문이 발송되며 지역 호텔들은 온라인을 통해 객실 입찰에 참여하게 됩니다. 다음은 소속 회원들에게 공동구매 게시를 공지하는 단계입니다. 행사 개설 시에 생성한 공동구매 페이지의 URL과 인증번호를 소속 회원들에게 이메일 전송 또는 행사 홈페이지 링크를 통해 공동구매 게시를 안내합니다. 해당 회원들에게만 한정해 매우 저렴한 B2B 특가 예약을 진행하기 위함입니다. 다음은 고객들이 원하는 호텔을 검색 후 예약 및 결제하는 단계입니다. 고객이 원하는 호텔의 위치, 투숙 일자, 호텔 등급, 객실 수를 입력해 입찰에 참여한 호텔을 검색 후 희망 호텔을 예약 및 결제하게 됩니다. 그리고 도중에 예약을 취소하고자 할 경우에도 온라인을 통해 편리하게 예약 취소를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예약한 호텔을 투숙하는 단계입니다. 예약 후 부여받은 바우처를 해당 호텔에 투숙 시 제시하면 사전에 예약이 이루어져 있음에 따라 해당 고객이 예약한 호텔에서 편안하게 투숙을 할 수 있습니다.
호텔 공동구매 시 이제 BiddingStay를 무료로 이용하세요. BiddingStay.